높은 비행기.
오, 그러면 참 앉을 자리를 찾기가 쉽지가 않네. 잠깐만, 잠깐만.
내가 여강, 여강, 여강.
어디는 미끄러워서 어렵고, 어디는 냄새가 나서 어렵고, 어디는 너무 더워서 어렵고.
엄, 엄, 나는 영어 좋아하구나. 나야.
아, 나라는 개구리 좋아하는구나. 개구리 의자 좋아하는구나.
나라는 그 악어 의자 좋아하구나.
악어 의자 좋아했어. 나라가 넘겨, 넘겨볼까?
오니가 넘겨볼까.
음, 졸려서. 책은 어디서나 재밌게 읽을 수 있대.
엄마, 곰, 곰이 그 더러워졌어.
어. 곰이?
응.
그래? 그, 곰, 곰이 목욕을 안 했나 봐. 나라, 왜 그러세요?
왜? 나라 왜?
저기, 유나라 씨 왜 그러세요? 어, 곰, 곰이 목욕을 안 했나